최근 음성 지역의 한 병설 유치원과 기업체 등지에서 모두 20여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군은 해당 시설에 선별 진료소를 설치하고 유치원과 어린이집 등은 임시 휴원에 들어갔습니다. 보도에 차현주 기자입니다.
지난 14일 음성군에서 확진자 1명이 발생했습니다. 이 확진자의 가족을 전수검사한 결과 자녀인 유치원생 1명과 초등학생 1명이 각각 확진됐습니다. 군은 즉시 해당 초등학교 학생과 교직원 240명, 병설 유치원 원생과 교직원 25명 등 모두 279명을 대상으로 진단검사를 했습니다. 검사 결과 유치원생 9명과 보육교사 1명, 초등학생 1명, 이들의 가족 6명 등 모두 17명이 확진됐습니다.
14일 날 이제 확진자 한 분이 나왔는데 그분 이제 가족 검진 중에 결과가 유치원 원생 1명, 초등학생 1명이 이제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치원과 초등학교 전수검사를 이제 급히 실시를 했는데 그 결과 이제 유치원생 7명, 교사 1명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가족들 검진 중에 또 6명이 추가되어서 17명이 이제 발생을 했습니다. 우리 군에서는 그 해당 지역 어린이집과 도서관을 2주간 운영을 중지할 거고, 또 초등고등학교는 18일까지 이제 원격 수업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방역당국은 감곡면 내 모든 유치원과 어린이집, 지역아동센터 등을 17일부터 31일까지 2주간 임시휴원과 폐쇄 조치했습니다. 또 오는 18일까지 지역 내 초등학교와 중고등학교도 원격 수업으로 전환하고 도서관 등 공공시설도 휴관에 들어갔습니다. 음성 지역에선 내국인 근로자 1명도 지난 15일 확진됐습니다. 방역당국이 해당 업체 근로자 23명과 접촉자를 대상으로 전수검사를 한 결과 외국인 근로자 3명과 증평에 거주하는 접촉자 1명도 확진됐습니다.
관내 기업체에서 내국인 1명과 외국인 3명이 추가 발생을 해서 그 해당 지역의 이제 관공서 주요 회의나 행사 등을 잠정 연기했고, 보건소에서는 해당 지역에 이동 선별진료소를 설치해서 주민들 불안 해소를 위해서 코로나 검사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17일 오후 3시 기준 음성에선 확진자를 제외한 128명이 자가격리 중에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의심 증상이 있으면 즉시 선별진료소로 찾아 검사를 받아야 한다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CCS 뉴스 차현주입니다.